여기를 한 번에 지나간다고?
15달러. 너무 빨리 왔는데?
진짜.
내가 주차장 예약을 몇 시에 했더라?
10시. 진짜 이거 역대급 아니야?
그니까 말이 돼?
나 이렇게 웃는 거 처음 봤어.
나도.
Welcome to 뉴욕이다. 날씨 너무 좋다. 와, 진짜 좋다.
나 해주려고 갖고 온 거야?
어, 그냥 추면 뭐 바나나나.
너 거 아니야? 너가 하는 게 낫지 않아?
어, 아니, 내가 걸 손이 없어.
너 춥잖아. 걸어서 1분이래.
오, 어디야?
뭐야?
이쪽이야?
여기네.
그래.
지금쯤 열심히 편집하고 있을 예은이 얘기.
저요? 이거는 하먼 튜브 합시다.
제가 편집하면 올릴 건데요.
편집해서 나 줘. 내 거에 올리게. 비공개로.
Hey, public.
Public parking.
두 개 못 먹나?
두 개 시켜?
두 개 못 먹나?
근데 양이 진짜 많아. 그래서 beef and sheep을 못 먹을 수 있어.
그러면 하나? 오호.
오!
Closed.
대박.
Oh yeah.
아, 11.
아, open 11? 아마 얼마 안 남았어.
헐, 2분 2분 남았어.
2분 남았어. <laughs>
<laughs>
Lady first.
와, 딱 11시 되자마자.
아이, 내가 잡아줄게.
와, 열자마자 오기 처음이야.
Hi. Yeah, two.
Do you guys want to sit at the counter here or do you guys want to share a table inside?
Ah, we want a table.
Sure.
We not allow outside drink, so I can hold the drink in the back and bring after you finish the meal. Yeah.
이렇게. 뭐 하시는 거죠? 뭐 하시는 거죠?
뭐 먹을래?
나 잘 몰라.
Thai tea 맛있을까?
리치야?
어.
나 이거 먹을래. 머리카락 빼줄까? 빼는 게 낫잖아. 아, 안에 일부러 넣은 거야? 지금 되게 약간 이렇게 손잡이가 하나 더 빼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생각하고 있었는데.
뭐, 커피?
어.
갔다 오면 되지.
갈까요? 뭐 없어졌나?
나 앞머리 달라졌어. 나 앞머리.
내 앞머리랑 크게 다르지 않아.
아, 앞머리 정리해줘.
<laughs> 어떻게 정리? 어떻게 정리? 어떻게? 어떻게? 요래 요래?
근데 일로 가면은 맞는 거야?
나 진짜 몰라. <laughs> 한번 찍어볼까?
아니?
오늘 우리 발 가는 대로 가볼까?
어.
좋아.
왼쪽.
좋아. 발 가는 대로 가는 여행. 발가행.
응. 하지만 길을 알고 있는 여행.
확실해? 하지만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여행.
<laughs> 알거든.
<laughs> 앞머리 가르기가 좀 싫어가지고 지금 모은 거야?
<laughs> 뭐였어?
<laughs> 앞머리 뭐?
아, 왜 모았어, 오빠? 아, 오빠가 좋아하잖아.
<laughs>
<laughs>
여러분은 방금 2020년도에 유행할 앞머리를 보셨습니다.
유튜버 뭐야?
우리끼리 보는 거지.
설명 뭐야?
예은아, 미래의 예은씨, 당신은 <laughs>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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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커트 안 해, 커트.
유튜버야 뭐야? 직업병이야 뭐야? <laughs> 미래 예은이 아니라 난 현재도 예은이거든. 오빠 얘기해. 오디오 비지 않게 얘기해. 아, 네.
피디님, 저 정말 이러고 계속 가요?
커트해주세요.
아, 그럴까요? 안녕.
헐, 잘 왔다, 그지?
야스. 여기 앉아서 자연스럽게 먹어도 되겠다.
오.
오, 빵수야.
근데 우리 브라이언트 파크 가서 경은이랑 은정이랑 디카 동영상 해놓고 우리가 막 얘기하면서 놀았거든.
어, 어,
막 일본 유튜버 따라하려고 음식 다 세네 개 사가지고 책상 가지고 먹었거든.
어, 어,
그래서 헉, 이것은 무슨 맛일까요? 이러면서 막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고 막 이렇게 보여주고 헉, 안 해보세요, 안 해. 그래서 오, 막 우리 얘기했어. 그러고 계속 한 몇십 분 그래도 있었단 말이야.
어, 어, 어.
그 할머니들이 유튜버냐고 너희. <laughs> 어, 우리 유튜버라고.
<laughs>
<laughs> 어, 따뜻해. 진짜 하나도 안 춥다.
하나 정도는 추운 것 같아.
<laughs> 갑자기 왜 신났어?
Drums. Play now, pay later. <laughs> 저기요, 저기요.
열. 오빠 여기서 그거 해.
야, 개커.
오빠 여기서 그거 해.
뭐?
뭐 하고 싶다 그랬지? 버스킹? 여기서 버스킹 해.
어, 이거 왜 이렇게 커 여기?
바이올린도 있어.
짱 크다. 스매시.
우와. 여기서 피아노 사자.
진짜로?
어.
Play now, pay later.
See you later.
<laughs> One person at a time, please.
들어가봐.
Can I try?
Yeah, we try to keep to 5 minutes.
자, 이거 줘. 짝도 찾아야 돼.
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았으면 좋겠는데.
나와봐.
쳐볼래?
아.
그래? snare가 <laughs> 너무 low tune, low tune이야. 너무. <laughs> 선글라스 뭔데? <laughs>
가자! 가자!
Hey, 꿀잼스.
<laughs> 아이씨.
꿀잼스.
아니, 락빌에도 있는 Guitar Center 가지고.
Sorry. 아니, 락빌에 있는 Guitar Center 따위랑 비교가 안 되는데?
<laughs> 진짜 왜 뉴욕까지 가가지고 거길 가냐고 막. 어? 근데 몽타주다.
짱이야. <laughs>
자, 오빠를 위해 뭐든지 쳐줄 수 있어. 뭐 쳐줄까?
즉흥환상곡.
그게 뭐야? <laughs> 그게 뭐야? 그거 쳐줘.
쳐달라고?
그거. 어, 즉흥 환상곡 쳐줘. 오, 장갑 끼고 치는 클라스. <laughs> 그게 뭐야?
비창, 비창. 베토벤 비창.
해줘. <laughs>
베토벤 비창.
그 베토벤 바이러스 아니야?
아, 진짜 안 들어가.
걔 베토벤 바이러스 아니야? 이거야?
저 봐라. 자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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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right. You're right. Just never mind. 쳐줘.
와, 이거 기억 잘한다. 오빠 이거 대회 나갔어?
이걸로는 안 나갔지?
근데 기억을 해?
기억 안 나. <laughs> 너무 잡어.
아. <laughs> 와, 거의 피아니스트로 쳐봤어. 나는 대회 때 이거 했어.
오, 안 되겠다. 피아노 사야겠다. 피아노 사야겠다. Play now, pay later. <laughs>
사자!
뭐가 맞는 것 같아. <laughs>